이대로 널 보낼 수는 없다고 밤을 새워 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아, 이 부분 모르겠어. 려가 내 마지막 소원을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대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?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<coughs> 사랑했기 때문에. 아이, 안 되는데? 미안합니다. 다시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뭔 세키로? 아이, 잠깐만. 지금 당장 세키로 켜? 좋아, 시도는 해볼게. 아니, 씨발, 이 염속창법 고쳐야 되는데? 내 마지막 소원을 하늘이 끝내 모른 척 져버린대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<coughs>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, <laughs> 아니, 이게 아닌데? 이미 들었니? 아니, 도저히 소화 못하겠는데 이건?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. <laughs> 씨발. 나를 위해서 눈물도 잠시 못 들을 걸 들려드려서 미안합니다.
아, 안 돼, 안 돼, 이건. 사랑했기 때문에. 안 돼, 이건.